네, 안녕하세요. 랜드마크 TV 장소장입니다. 네, 오늘 어, 지금 수익형 원룸주택을 영상에 보이시는 네, 원룸주택을 촬영을 하러 나왔는데 어, 상당히 강풍이 많이 붑니다. 갑자기 나오자마자. 그래서 조금 음향이 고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가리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고르지 못한 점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원룸주택입니다. 수익형 원룸주택. 어, 건축연도도 그래도 최, 최근에, 네, 꽤 최근에 지어진 건, 그 수익형 원룸주택이라서 한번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위치한 곳은 청주시 이제 봉명동인데, 어, 바로 앞쪽에 이 주택 바로 한 블록 건너가 지금 직지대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큰 대로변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오늘 날씨만 좋으면 제가 충분히 드론을 띄어서 이 큰 대로에서 얼마나 접근성이 편리한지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드론이 올라가지도 못할 정도의 강풍이 불고 있어서 그래서 이게 조금 못 보여주는 게 좀 아쉽네요. 대신에 제가 이렇게 걸어서 한번 그 큰 대로변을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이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좌측편이 준주거 지역에 속해 있어요. 좌측편은. 그리고 이제 우측편으로는 이제 뭐 다가구 주택들이랑 예전 기존에 이제 구옥 주택들이 몰려 있는 곳이 이제 이종 일반 주거 지역으로 어 이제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좌측면 쪽에 올라온 건축 주택들, 이 부분들은 상당히 용적률의 혜택을 많이 받는 네, 곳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토지에 대한, 토지 이용에 대한 활용폭도 상당히 좋은 곳에 오늘 위치한 주택이고요. 이렇게 나오게 되면 앞쪽에 이제 차량 이제 왔다 갔다 하시는 게 보이실 텐데, 거기가 이제 직지대로입니다. 직지대로 통해서 네, 충분히 산업단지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요. 이제 종종 이제 큰 버스들 보이십니다. 이게 이제 회사 버스거든요. 출퇴근 버스. 그래서 회사 버스가 이동하는 동선이기 때문에 앞쪽 도로가, 네, 직지대로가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어, 접근이 너무 편리합니다. 산업단지나 이렇게 직장인 분들한테. 그래서 많이들 이쪽으로 아까 보셨던 것처럼 그런 수익형 원룸주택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다가구 주택들이 재건축되고 이런 거는 그런 이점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앞쪽에 보이시는, 네, 그래서 영상 방면으로 가게 되면 네, 일반 산업단지, 청주 일반 산업단지랑 하이닉스 바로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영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게 소형 아파트나 오피스텔 단지들, 이게 지금 보시면 한, 그 한동안도 이게 떨어져서 이게 있죠. 이런 부분들이 이 오피스텔들이 이쪽에 많이 몰려 있는 포진된 이유가 그만큼 임차인들의 접근성이 편리하기 때문에 이쪽에 많이 몰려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직지대로를 바로 기준으로 해서 한 블록 뒤편에 위치한, 그것도 어, 토지 이용이 너무나도 좋은 준주거 지역에 위치한 오늘 물건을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익형 원룸주택이고요. 이 곳, 이 주변 일대가 대부분이 수익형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뭐 다시 누차 말씀드리지만 워낙 목이 좋다 보니까 그런 직장인 임차 수요가 젊은 층 위주로 해서, 젊은 분들 위주로 해서 직장인 임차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수익형 원룸주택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어, 지역이다, 청주의 대표적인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매물지 앞쪽으로 다시 한번 이동을 했는데 어, 건물 전체 연수, 연수는 이천십칠 년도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준공이고요. 전체 대지가 오십삼 평 나옵니다. 오십삼 평에 연면적이 백십 평 나와요. 연면적 백십 평. 그리고 전체 층수가 총 사 층으로 네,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일 층은 상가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상가가 스물두 평 상가 이용하시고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는 이제 스물아홉 평으로 원룸이 총 네, 여섯 가구 들어와 있고, 삼 층도 원룸 여섯 가구, 바닥 면적 스물아홉 평, 그리고 사 층도 동일하게 원룸 여섯 가구 스물아홉 평. 그래서 원룸이 전체적으로 열여덟 가구랑 그리고 일 층 상가랑 이렇게 어 지금 임대가 나오고 있다라고 맞이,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상가에서 나오는 대출을 활용해서 이자 상환만 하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수익용, 수익용으로 네, 투자하시기에 상당히 용이한 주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앞쪽으로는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은 총 네 대가 확보는 되어 있습니다. 주차 네 대 확보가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 도로가 이용해서 이렇게 지금 주차를 하시는 모습인데, 사실상 이 주택 자체가 다중주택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는 것은 그렇게 좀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주택을 이용하시는 분, 주택에 임차를 들어오시는 분의 대부분이 직장 초년생분들이 많으세요. 상당히 많으시고, 좀 요즘엔 최근에는 이제 외국인 분들도 많이 거주를 하시기 때문에 차량 이용하시는 거는 상당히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그 점은 참고사항으로 말씀을 드리고, 주택으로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은 총 네 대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은 위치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내부 안쪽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밖에 너무 바람이 불어서 지금 영상 저도 지금 음향이 잘 녹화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자동 출입문 공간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 네, 지금 뭐 무인 택배 보관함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밑에 이제 계단 복도실, 네, 지금 창고 같습니다. 창고 위치하고 있고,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실상 어, 사 층까지 임차를 받아도 임대료가 차이가 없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상당히 좋은 점이고, 여기는 임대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현재는 공실이 한 가구가 들어와 있는데, 이 공실도 지금 내일 이제 임차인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도 오늘 공실까지 한 번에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부랴부랴 나왔고, 어, 전체적으로 현대 엘리베이터 한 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한 대 시공되어 있고, 음, 말씀 계속 이어가자면 공실이 나오는 족족 금방금방 이 임차인들이 맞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실 걱정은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날씨가 안 좋아도 부랴부랴 나온 게 공실이 나온 건 알고 있었는데 내일 당장 임차인이 들어온다고 해서 이렇게 미리 먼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네, 이 층부터 원룸 되어 있고요. 원룸은 총 네, 여섯 가구 들어와 있습니다. 여섯 가구, 각각 여섯 가구 들어와 있고 바닥 면적은 스물아홉 평 전체적인 면적입니다. 네. 여기서 네, 임대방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인 원룸 컨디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룸 창이 지금 북쪽으로는 픽스 창이 하나 되어 있네요. 픽스 창이 하나 되어 있고, 그리고 동쪽으로 창이 네, 되어 있고, 네, 블라인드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전체적인 어, 원룸, 다중주택의 원룸 면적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뭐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네, 지금 책상 공간도 한켠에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빌트인된 세탁기, 그리고 티비, 붙박이 장 빌트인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뭐 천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밋밋하게 이런 게 아니고 네, 입체적으로 이렇게 반원형으로 네, 간접 조명 등 들어가게 이렇게 설치해 놓은 모습 상당히 깔끔하고 네, 이천 년도 중, 이천십 년 중반, 중후반 때 올라온 네, 다중주택의 네, 모습, 그 모습 그대로인데 거기보다는 조금 더 인테리어적인 모습에 신경을 쓰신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관리는 뭐 지금까지는 뭐 충분히 따로 뭐를 수리하거나 이럴 필요는 절대 없, 전혀 없으시고요. 네, 전자레인지도 들어가 있고, 네, 그리고 네, 세라믹 상판 네, 들어가 있는 네, 지금 싱크대 모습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는 네, 욕실 공간도 네, 이 정도 사이즈. 그래서 전체가 다 동일합니다. 네, 이 지금 사이즈나 공간이나 이런 디자인적인 거나 아니면 어, 가전들 상태, 퀄리티 이 정도는 다 동일한, 이제 어, 어떤 방향으로 창이 나와 있나 요 점만 이제 차이점인 것 같고, 여기는 이제 그 이 앞쪽에 이제 벽 쪽에 붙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창이 두 쪽으로 픽스되어 있는 창이 하나 있어서 훨씬 더 조금은 밝은 느낌은 듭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원룸 상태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실 원룸 한 곳 살펴봤고요. 네, 쭉쭉 이어가서 네, 삼 층, 사 층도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전부 다 공실은 이제 없습니다. 이 하나 남아있는 거 빼놓고는 없고요. 삼 층도 동일하게 바닥 면적은 스물여덟 평, 아, 스물아홉 평이네요. 스물아홉 평 나오고 전체 원룸 여섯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올라가는 사 층도 마찬가지로 네, 바닥 면적은 스물아홉 평에 원룸 여섯 가지, 여섯 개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원룸 실질적으로 월세는 네, 한 월에 한 사십만 원 기준으로 받고 계시고요. 거기서 이제 보증금을 조금 더 많이 받게 되면 월세가 조금 낮아지고, 그래서 월세 기준이 지금 보증금 이백에 월 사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월 사십 정도 되고, 전체적으로 전세가 두 가구 정도가 네, 전세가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전세로 들어가게 되면 네, 전세는 한 사천 정도 그 정도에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관리실이 네, 이렇게 별도로 마련되어 있네요. 옥상 쪽은. 옥상 쪽으로 이렇게 지금 그 계단실 부분 조금 활용해서 이렇게 관리실처럼 꾸며 놓으셨네요. 그래서 뭐 씨씨티비라든지 이런 거 부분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네, 해 놓으신, 관리하시기 편하시게 네, 이렇게 해 놓으신 모습입니다. 네, 한번 옥상 쪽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 옥상 방수 같은 경우도 방수 공사를 작년 여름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여름에 어, 방수를 한번 보셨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뭐 방수나 뭐 옥상 페인트나 페인트 칠이나 이런 부분도 관리 깔끔하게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관리적인 측면에서 들어가는 비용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상 뭐 임차인들이 뭐 누수나 이런 부분 때문에 뭐 문제 삼는 것도 없고요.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옥상에서 한번 보게 되면 네, 바로 직지대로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직지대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영상 방향으로 넘어가게 되면 네, 산업단지로 쭉 이어지게 되고요. 어, 하이닉스 같은 경우 산업단지 하이닉스까지 여기서 뭐 신호만 안 막히게 되면 한 삼 분이면 차량으로 이동합니다. 삼 분이면 이동하고, 그리고 뭐 반대 방향 같은 경우에는 네, 청주대학교까지 쭉 이어진 도로가 바로 앞에 청주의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한 직지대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두 다 살펴봤습니다. 네, 전체 이제 매매 가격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전체 지금 매매 가격은 십일억 오천에 올라왔습니다. 매매가가 십일억 오천에 올라와 있고요. 지금 보증금이 전체 지금 모두 임대가 다 된 지금 현 상황 기준으로 해서 보증금 합의 일억 이천이백만 원, 네, 보증금이 일억 이천이백만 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일억 이천이백만 원 들어와 있고, 어, 대출을 삼억 천 받고 계십니다. 삼억 천 대출이 있으셔서 보증금과 대출금 제외하고 실투자 금액이 칠억 일천팔백만 원, 칠억 일천팔백만 원 실투자 금액이 발생이 됩니다. 현재 월 임대 수익이 칠백칠만 원까지 나오고 있고요. 지금 뭐 이자를 제외한다고 해도 월 받아들이는 실수령액이 오백칠십팔만 원, 네, 수익률적인 측면으로 구 점 칠 퍼센트 되겠습니다. 요거 조금만 가격 조정만 하면 십 퍼센트 이상으로, 네, 뭐 당연히 십 퍼센트 이상, 뭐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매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위치 좋은 준주거 지역에 위치한 수익형 부동산 갖고 계시면 향후 한 십 년 정도까지도 충분히 네, 수익을, 임대 수익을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는, 안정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오늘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직접 전화를 주셔서 문의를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랜드마크 TV 장소장이었습니다.